1조 6,600억 원어치를 사들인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지난 20일 트위터에서 유로퍼시픽 캐피탈 최고 경영자와 의견을 나누던 중 비트코인 가격이 높긴 한 것 같다고 적었습니다. 곧바로 시장이 출렁였습니다. 미국 현지 시간 22일 비트코인 한 개 가격이 5만 달러 이하인 47,700달러까지 급락했습니다. 하루 전과 비교해 한때 17% 폭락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은 전했습니다. 테슬라 주가도 크게 빠졌습니다. 22일 뉴욕 증시에서 전날보다 8.55%가 하락해 머스크 재산은 하루 사이에 17조 원이 사라졌습니다. 전문가들은 경고를 쏟아냈습니다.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비트코인이 매우 투기적이고 극도로 비효율적인 거래 수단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비트코인을 컴퓨터로 채굴하는데 엄청난 양의 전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광풍이 매우 위험한 수준이다. 세계적 규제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It's a highly speculative asset, which has conducted some funny business and some interesting and totally reprehensible money laundering activity.
그럼에도 가상화폐 거래량은 앞으로 더욱 늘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Not just with Bitcoin, but other cryptocurrencies, that those will become transactable currencies increasingly over the next 5 years.
비트코인 수량이 매우 제한적인 만큼 사소한 소식에도 가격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유광석입니다.
지난달 충주 육가공업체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은 격리 면제 혜택을 받은 해외 입국자로부터 시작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부가 내일부터 해외 입국자에 대한 방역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충북 지역 주요 대학들이 새학기 각종 행사를 취소하거나 온라인으로 진행하면서 대학가 주변 상권이 역대 최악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최근 권역별 광역교통망 확충 방안을 발표함에 따라 충청권 광역철도망 구축 계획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충청북도가 막판 공략에 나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충북뉴스입니다.
지난달 충주에서 발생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격리 면제 혜택을 받은 해외 입국자에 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근 전파력이 강한 변이 바이러스 유입 사례도 늘어 내일부터 해외 입국자에 대한 방역이 강화됩니다. 진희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외국인 직원들과 가족, 인근 마을 주민까지 40여 명의 확진으로 이어진 충주 육가공업체 집단 감염. 그 원인은 앞서 업체를 방문했던 일본 기술진에서 시작된 것으로 결론났습니다. 방역당국이 업체 관련 확진자 가운데 내국인을 포함해 국가별로 5명의 유전체를 분석한 결과 일본 기술진과 같은 바이러스 유형이 나왔습니다. 일본 기술진이 충주 다음으로 방문했던 전북 김제 육가공업체의 확진자들도 유전체 분석을 통해 같은 해외 유입 감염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내엔 드물지만 일본과 러시아 등에서 유행하는 바이러스형으로 전파력이 강한 변이 바이러스는 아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유의 이제 클러스터를 형성을 하는데 그 집단만의 어떤 유전자형이 볼 수가 있거든요. 일본에서 방문한 확진자에 의해서 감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감염 경로로 지목된 일본 기술진은 기업인 신속 입국 절차에 따라 격리 면제를 받고 입국 당일 충주 업체를 방문했습니다. 때문에 방역 허점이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또 백신 접종을 앞두고 각국에서 유입된 변이 바이러스 사례가 잇따르자 정부는 내일부터 해외 입국 방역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모든 해외 입국자를 대상으로 내외국인 모두 PCR 음성 확인서 제출을 의무화합니다. 또한 입국 당일 그리고 격리 해제 전 검사를 시행해서 총 3번의 검사를.
역학조사에 어려움이 있는 해외 입국자나 외국인 감염이 집단 면역 형성을 위한 백신 접종을 앞두고 막판 방역의 고비로 떠올랐습니다. KBS 뉴스 진희정입니다.
오늘 음성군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명 추가됐습니다. 신규 확진자는 20대 외국인으로 지난 19일부터 흉통과 미열 등의 증상이 있어 진단검사한 결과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확진자의 이동 동선과 접촉자 등을 역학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충청북도가 집계하고 있는 충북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1,724명으로 늘었습니다. 감염 확산 우려 속에 충북 지역 주요 대학들은 새 학기 각종 행사를 취소하거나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캠퍼스와 주변 상가엔 학생들의 발길이 뚝 끊겼는데요. 일대 상권과 주택시장은 생존권 자체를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 실태를 현장 K 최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산한 청주의 한 대학가 골목. 건물 대부분은 비어 있고 임대한다는 현수막만 걸려 있습니다.
예년대로라면 신입생들로 가득했을 대학가 원룸촌입니다. 새 학기를 앞둔 지금 곳곳엔 빈방만 가득합니다.
개강 전 두 달여 동안 평균 40여 명의 학생과 계약한 공인중개사 장순용 씨는 올해 겨우 한 건을 성사시켰습니다. 등교 수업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에서 집을 구하는 학생이 거의 없어서입니다. 중개업자와 대면하면서 여기저기 방을 보러 다니는 것도 꺼린다고 말합니다.
일단은 방을 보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았어요. 지금 시즌에서는 학생들이 방을 구하면서 저희가 계약 건수가 많아지는 시기인데 학생들은 이제 학교를 안 가게 되니까.
다른 대학가 일대 상황도 다르지 않습니다. 입학 후 원룸에 1년씩 계약하면서 남아있던 학생도 해가 바뀐 뒤 떠나고 새로운 신입생 입주 수요도 급감해서입니다. 새 학기 시작과 신입생 환영식 등으로 한 해 최대 특수를 누렸던 상가에는 적막만이 감돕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일손이 부족해 직원을 더 구해야 했지만 코로나19 발생 이후 주인 혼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감염 사태 전보다 매출이 80% 가까이 줄었지만 투자금을 생각하면 섣불리 가게 문을 닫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죠. 이 거리가 그나마 좀 비싼 쪽이어서 예, 부담되죠. 근데 뭐 지금은 버티는 수밖에 없어서 버티고는 있는데 모르겠어요. 얼마나 더 할 수 있을지는.
이 대학가에서 7년 동안 자리를 지킨 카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해 감염 확산세가 잠시 주춤하자 등교 수업이 이루어지기도 했지만 그때도 매출이 예년보다 70%나 감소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개강이랑 방학 때랑 많이 틀렸는데 지금은 그냥 방학 때랑 똑같은 약간 좀 힘든 시기인 것 같긴 해요. 매년 이렇게 계속 줄다 보니까 그렇게 뭐 어쩔 수 없는데 더 코로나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코로나19 여파로 충북의 각 대학은 올해도 신입생 오리엔테이션과 입학식 등을 취소하거나 비대면으로 간소화합니다. 대학과 학과마다 짧게는 일단 다음 달 말까지, 길게는 아예 새 학기 내내 전면 원격 수업하기로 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를 감염 사태 속에 대학가 주변 상인들은 어둡고 긴 불황의 터널 속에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승현입니다.
다음 주면 새 학기가 시작됩니다. 충북에서도 산발적인 확진이 잇따라 교내 감염 우려가 여전하지만 개학은 예정대로 진행되는데요. 코로나19 2년차 새 학기 준비 모습과 달라지는 학교 생활을 권기영 기자가 미리 들여다봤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김민성 군, 개학을 앞두고 새학기 과정을 준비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올해는 더 자주 학교에 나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체육활동이나 이런 서로 협동을 하면서 해야 되는 그런 활동이나 그런 것을 화상 수업으로 해서 못하다 보니까 학교를 가서 수업을 하는 것이.
하지만 올해도 초등학교 1, 2학년을 제외한 대부분은 원격 수업이 불가피합니다.
자칫 감염병이 다시 유행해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아이들 뭐 학력 저하 문제도 있고 그리고 친구 관계 형성에도 어려움이 분명히 저희 아이들만 봐도 많이 있었어요. 이게 원격 수업이 이루어지면은 좀 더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이제 갖춰져서.
지우는 어디에 중점을 둬서 이번에 그 방학 숙제를 했었나요?
교사들도 개학 준비에 한창입니다. 화상으로 방학 숙제를 점검하며 새학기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위한 여러 기능을 확인합니다.
음악, 미술, 예술 분야를 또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모으고 실천해야 할 때가 이제 되지 않았나.
새학기에는 실시간 쌍방향 수업이 50% 이상 확대되고 온 오프라인 융합 수업이 강화됩니다. 대리 작성 등 공정성 우려로 쌍방향 수업에서만 허용된 학생부 기재, 동영상 수행평가는 모든 수업, 모든 교과로 확대됩니다. 원격 수업 출결 관리는 일주일에서 사흘로 단축되고 학교 임의로 조정할 수 없습니다. 더 엄격해지는 겁니다. 또 출석 인정 등교 중지 범위가 확대됩니다. 본인 확진이나 격리는 물론 가족의 의심 증상으로 진단 검사를 받아 학교에 나오지 못해도 출석으로 인정됩니다. 개학을 앞두고 학생 자가 진단 등 교내 감염을 막기 위한 방역이 시작됐습니다. KBS 뉴스 권기현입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 광역계획권역이 충청권 7개 시군에서 22개 시군으로 확대됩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과 대전 세종시, 충북 충남도는 행복도시 광역계획권역을 확대하는 행복도시 광역계획권 확대 조정안을 의결해 국토교통부의 변경을 요청했습니다. 이로써 행복도시 광역계획권역은 대전과 세종, 청주 등 충북 8개 시군, 충남 12개 시군 등 22개 시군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광역계획권역은 2개 이상의 시도가 모여 만드는 상위 도시계획 개념으로 인접한 도시 간 도로축, 철도축, 산업축 등을 구축하기 위한 도시계획의 밑그림이 됩니다. 청주 지하철 노선을 포함한 충청권 광역철도망의 국가계획 확정 시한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애초에는 비관적인 전망이었지만 최근 긍정적인 신호도 있다는데요. 충청북도는 마지막까지 역량을 결집해 국가철도계획에 반영한다는 목표입니다. 천춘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올해 업무보고 자리에서 광역권 내 핵심 거점을 육성하기 위한 광역교통망 확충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지역 발전 효과가 높은 권역별 광역철도 사업을 발굴하겠다는 겁니다. 청주 지하철 노선을 포함한 1조 6천억 원 규모의 충청권 광역철도망과 크게 다르지 않은 내용입니다.
광역교통망의 핵심인 광역철도를 지방까지 확충할 수 있도록 지정 기준을 유연화하고 지자체 부담 경감을 위한 운영 합리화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애초 충북의 건의는 아예 후순위로 밀렸던 점에 비춰보면 의미 있는 진전입니다. 일부에서는 전체 예산과 사업 범위 등 정부 부처 간 협의 결과에 따라 노선 반영이 전혀 불가능하진 않다는 조심스러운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충청북도와 지역 정치권에서는 섣부른 기대보단 국토부가 난색을 보이고 있는 청주 지하철 노선 반영을 위해 고삐를 다잡겠다는 계획입니다.
어느 정도 정부가 충북의 입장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힘을 합쳐서 뛰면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충청북도는 도민들의 전자 서명운동 참여를 독려하는 한편 내일 민관정 간담회를 열어 막바지 역량 결집에 나섭니다. KBS 뉴스 천춘환입니다.
제1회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실무행정협의회가 오늘 세종시 지방자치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청주시를 포함한 기관별 실무 책임자가 참석해 예비타당성 조사 진행 상황과 부지 조성 추진 현황 등을 공유하고 방사광 가속기 구축의 기관별 역할을 논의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올해 안에 부지 조성을 마무리하고 관련 지원 조례를 제정하는 등 방사광 가속기 조기 구축에 대처할 방침입니다. 겨울철 난방비 부담을 덜기 위해 나무를 떼는 화목 보일러 많이들 쓰고 계신데요. 무심코 쓰다 남은 재를 그냥 버렸다가 큰 불로 이어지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동 산불의 원인도 이 때문이었습니다. 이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검게 탄 나뭇잎 사이로 휘뿌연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진화대원들이 연신 물줄기를 뿜어대고 헬기가 쉴 새 없이 산을 오가면서 물을 나릅니다. 지난 21일 영동의 한 야산에서 시작된 불이 17시간 만에 꺼졌지만 날이 건조한 데다 바람이 강해 남아있던 불씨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사흘 동안 이어진 이번 불로 일대 임야 전체 20만 300제곱미터, 축구장 28개 면적이 탔습니다.
걱정이 돼서 새벽에 다시 나와봤어요. 그랬더니 또 어제보다 더 크게 번져 있더라고요. 건조하니까 말라 있어서 불씨가 조금만 떨어져도.
어제 음성의 한 야산에서도 불이 나 임야 1000여 제곱미터가 탔습니다. 영동과 음성의 산불 모두 화목보일러 재의 불씨가 원인으로 꼽힙니다. 타고 남은 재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은 탓에 불씨가 숲으로 옮겨 붙은 겁니다. 나무를 태워 쓰는 화목보일러는 땔감을 구하기 쉽고 일반 보일러보다 난방비를 절반 이상 절약할 수 있어 농촌에서 자주 쓰입니다. 하지만 관리 소홀로 화재 피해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충북에선 화목보일러 화재 145건이 발생해 전체 난방기기 화재 가운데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요즘과 같이 건조한 날씨가 지속될 때는 강한 바람을 타고 타다 남은 불티가 수백 미터까지 날아가서 대형 산불의 원인이 됩니다.
소방당국은 화목보일러 화재 피해를 막으려면 연통을 수시로 청소하고 남은 재에 물을 뿌려서 버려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최근 산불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야산뿐만 아니라 곳곳에서 크고 작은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일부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조진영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공장 한쪽에서 새빨간 화염이 치솟고 검은 연기 위로 소방관들이 연신 물을 뿌려댑니다. 오늘 오후 1시 20분쯤 진천의 한 단열재 제조 공장 유해화학물질 저장소 근처에서 불이 났습니다. 폭발음과 함께 시작된 불은 공장 생산동 절반가량을 태운 뒤 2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화물차 한 대가 뼈대만 남았고 발전기도 새까맣게 타버렸습니다. 오늘 오전 9시 10분쯤 청주시 율량동의 한 전기공사 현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발전기에서 시작된 불이 차로 옮겨 붙으면서 소방서 추산 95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작업자들이 맨홀에 들어가 있어 불이 난 사실을 뒤늦게 알았습니다.
지하 맨홀에서 조명을 밝히려고 차량 그 머리 앞에다가 놓고 발전하다가 그게 과열이 돼가지고 불이 나면서.
오늘 오후 12시 40분쯤에는 음성군 삼성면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났습니다. 음성을 포함해 충북 5개 시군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였습니다. 불은 일대 1000여 제곱미터를 태우고 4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누군가 음식을 하려고 불을 피우다 부주의로 불이 번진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진영입니다.
오늘 오후 7시쯤 충주시 연수동의 한 타이어 판매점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1시간여 만에 모두 꺼졌지만 매장에 오일 등 위험물이 있어 119 화학구조대가 출동하기도 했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소방당국은 현재 정확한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사찰 운영권을 두고 다투다 신도를 폭행한 스님들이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청주지방법원은 공동폭행 등의 혐의로 기소된 스님 62살 A씨에게 벌금 1,000만 원을, 다른 승려 5명에게는 각각 300만 원에서 500만 원의 벌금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2018년 4월 청주시 상당구의 한 사찰에서 법당을 점거한 신도들에게 오물을 뿌리고 폭행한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 사찰은 2017년 주지스님 입적 이후 사찰 관리와 운영권을 두고 스님과 신도가 갈등해왔습니다.
충청북도 남부출장소가 올해 생명농업특화지구 육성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보은, 옥천, 영동 등 남부 3군의 농업인 소득 증대에 필요한 농기계 등을 보조금으로 50% 지원하는 것으로 올해 지원 대상은 2,467농가입니다. 충청북도는 생명농업 특화지구 육성에 지난 2014년부터 오는 2023년까지 매년 150억 원씩 사업비 1,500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소재 부품 장비 특화단지 지정식이 오늘 서울의 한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지정식에 참석한 이시종 지사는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으로부터 2차 전지 소부장 특화단지 지정서를 받았습니다. 지난달 26일 열린 산업부 제6차 소부장 경쟁력 강화위원회에서 충북은 경기, 충남, 전북, 경남 등 4개 지역과 함께 소부장 특화단지로 지정됐습니다. 이번에 특화단지로 지정된 산업단지는 청주 오창 과학산업단지와 방사광 가속기가 들어설 오창 테크노폴리스 일반 산업단지입니다. 충북대와 경남대, 동국대 등 전국 산학협력 선도대학 7곳이 초광역권 창업교육 발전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최근 온라인으로 업무 협약을 하고 창업 친화적 학사제도 운영, 우수 창업교육 콘텐츠 공유, 창업교육 프로그램 공동 개최 등을 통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미래 창업 인재 양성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1년여 동안 문을 닫았던 옥천의 작은 영화관 향수시네마가 오늘 재개장했습니다. 옥천군은 올해부터 위탁 운영됐던 향수시네마를 직영으로 전환해 담당 공무원 1명을 배치하고 영사기사 등 인력 6명을 충원했습니다. 다만 방역수칙 준수하에 당분간은 옥천군민만 관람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2월 KBS 청주방송총국 시청자위원회가 비대면 화상회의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시청자위원들은 충청권 광역철도망 추진 계획과 재난지원금 선별지급, 코로나19 시대 여성 취업 문제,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와 자치경찰제 시행 등 중요한 지역 현안에 대해 KBS가 다양한 목소리를 전달하면 좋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영한 총국장은 시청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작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충주시가 올해 18억 5천만 원의 한강 수계 기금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7천만 원 늘어난 것으로 충주시는 이 기금으로 한강수계 수변구역으로 지정된 앙성면 다남리 의암마을 등 충주 조정지댐 하류마을 29곳에 소득증대 사업비 10억 3천만 원, 복지증진 사업비 5억 6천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9시 충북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했던 추신수가 한국 프로야구 신세계의 유니폼을 입습니다. 이 슈퍼스타의 영입에 벌써부터 팬들의 반응이 뜨거운데요. 개막전에서는 추신수와 이대호의 친구 대결이 펼쳐집니다. 허솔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2000년 세계 청소년 야구 결승전. 왼손 투수 추신수는 2와 3분의 2이닝을 안타 없이 무실점으로 틀어막으며 우승을 이끌었습니다.